황희두, 선출된 당대표도 애 취급하는 윤석열 후보의 심각성. 현재 국민의힘 내에서 조롱당하는 이준석 대표를 보며 통쾌하다라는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간 그의 발언이나 정치 행태에 대해 비판적인 분들 입장에선 충분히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그도 국민의힘 당대표 이전에 한 명의 청년입니다. 호불호를 떠나 대중성의 탄탄한 지지층을 가진 채 선출된 당대표마저 저렇게 우습게 뭉개버리는 게 현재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힘입니다. 당대표마저 애 취급하고 다그치고 공개적으로 조롱하는 이들에게 일반 청년은 물론이고 청소년, 약자, 소외계층은 얼마나 우스워 보일까요? 벌써 주 오십이 시간 최저임금 발언 논란에 확률형 아이템 가지고 장난치려다 역풍 맞기도 했습니다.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. 진영 논리를 떠나 현 상황은 매우 끔찍한 미래의 일부분을 보여주는 겁니다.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힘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야 합니다. 황희두. 최민의 시사만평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 민중의 소리.